감춰진 보물상자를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원한 생명, 풍성한 삶을 찾아가는 말씀상자 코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믿음을 가졌을 때 얻게 되는 결과들 중에 영생을 얻음에 대해 이야기했었는데요. 오늘은 이 영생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함께 보실 생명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3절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네, 영생은 영원한 생명의 줄임말입니다. 영생의 반대말은 영원한 사망이 되겠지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일이고 그 후에 심판을 통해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영생을 얻은 사람은 심판을 피할 수 있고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살게 될 것을 성경은 약속하고 있지요. 정리하자면 부활의 몸으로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을 영생이라는 단어로 줄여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이 죽음을 앞두시고 제자들을 위하여서 하셨던 마지막 기도의 그 기도문 중에 일부인데요. 영생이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를 예수님이 직접 밝히고 계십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의 참 의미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단순히 머리로 알고, 머리로 지식적으로 알고 있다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인격적인 교제를 통하여서 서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알고 그렇게 부부가 서로 알고 사랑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사랑하며 아는 것이 곧 영생이라는 말을 하신 겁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근원을 사랑하고 아는 것이 곧 영생인 것이지요. 말씀 상자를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만남을 가지시고 그를 사랑하십니까?
영원한 생명은 곧 하나님을 아는 것이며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본질이고 이를 통하여 생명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오늘 말씀에서 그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결국 믿음의 결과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말씀 상자를 시청하는 여러분 모두 믿음을 가지심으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시고 그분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더 많이 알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만일 오늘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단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말씀상자 29회 영접 기도편을 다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 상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혼 건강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